오실래요?
앞으로 와, 앞으로 와, 혜선이.
어, 네. 제가요?
응.
왜요?
자, 팔십일 번 보자. 팔십일 번 보면 지금 직선이 이렇게 나와 있지. 교점의 개수 물어봤어. 교점의 개수. 됐니? 자, 그러면 지금 직선 형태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봐봐. 마이너스, 자, 오분의 파이 일 엑스 플러스 일. 그러니까 <clears throat> 요게 뭐라는 걸 알 수 있지? 빨리 기울기라고 얘기해. 어, 기울기. 그 다음에 천천히 y는 sin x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너네가 이제 두 가지 함수를 그린 다음에 교점의 개수를 찾으면 되는 거지. 자, 일단은 그러면 어, 이거 너무 힘들잖아. 이거 기울기가 얼마야? 오 파이분의 일 마이너스. 그러니까 이렇게 된다는 소리네. 그래프 한번 그려볼까? 이렇게 슉 한번 그려볼까? 이렇게. 요거부터 한번 그려볼까? 어, 되게 많네. 이렇게. 어, 계속 나오네, 그지? 자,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요걸 통해 가지고 얘, 얘 주기가 얼마야? 빨리 이 파이라고 얘기해. 이 파이. 어. 주기가 이 파이지. 그럼 여기까지가 이 파이라는 소리지? 맞니? 여기는 얼마야 그러면? 더 그려야 되겠네. 그림이 이거 완전 대칭이 돼야 되는데 이거 좀 후졌다. 여기는 몇 파이야? 육 파이. 여기는 아, 오 파이. 오 파이가 중요하지. 왜 오 파이가 중요할까? 요거 때문에. 그치? 자, 그 다음에 얘네들은 접선, 이게 절편이 얼마라는 소리야? 일이라는 소리지. 그러면 얘가 여기서부터 요렇게 그리, 그리면 기울기가 어떻게 돼? 오 파이 분의 일이 되는 거지. 그치? 맞니? 교점 찾아. 개수 세. 몇 개야?
열한 개.
열한 개?
끝까지 그려보면은
끝까지 그려야 되는구나, 또. 이런.
이
쭉 가야지. 어디까지 해야 되겠지? 여기까지만 그리면 안 되나? 안 되겠구나. 요거도 막 있으니까. 그럼 요거 찾는 법을 갖다 봐야지, 여기. 여기는 어디, 어디에까지 이게 들어가게 되나?
마이너스
육 파이, 팔 파이 계속 그려야 되네. 그림이 되게 후졌다, 그지? 십 파이, 그지? 여기까지 해야 되겠지, 그지? 그림 쏘세요. 그림 쏘. 여기까지. 몇 개 나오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
열한,
열, 열하나 이렇게 나오니?
두,
여기서 두 개 나오니?
맞 떨어지죠.
어, 그래서 열한 개. 이거 그림 그려야 되겠네.
네, 맛있다고. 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 두 개만.
문제 무슨 말 하는지 알아?
아니요?
어. <clears throat> 일단은 교점 구하라고 그랬잖아.
네.
교점 구하라고 그랬고 그래프 얘네들 그림 그릴 수 있지. 왜 이걸 이렇게 그렸어? 결과적으로. 이 기울기가, 기울기라는 소리가 x의 증가량분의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잖아. 그러니까 오 파이가 돼야 되는 거지. 오 파이가. 그럼 요렇게만 하면 되는데 얘네들은 어떻게 돼? 얘네들 무슨 함수야? 대, 사인 함수 대 대칭이잖아. 그러니까 계속 요렇게 계속 나갈 거 아니야. 이것도 계속. 그지? 그러니까 얘가 지금 사인 같은 경우는 어디까지가 최대야? 일. 최소는 마이너스 일까지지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까지 해가지고 이거 찾는 거지. 이게 마이너스 일이니까 뭐일 때 마이너스 일이니? 얘가 십 파이 됐을 때 마이너스 일 값 나오는 거지. 여기다 십 넣어봐봐. 십 파이 넣어봐. 그치? 그럼 여기까지 나오는 거지. 그래서 이렇게 딱 이렇게 이으면 여기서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그러니까 대칭함수여서 오 기준으로 이렇게 이, 이쪽도 똑같이 개수 나오는 거 아니에요?
교점이니까. 그렇지. 어.
아.
오케이, 오케이. 그러면서 오 기준으로 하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잖아. 그 다음에 이쪽으로 다섯 개 있으니까 여기 하나 넣고. 됐니? 오케이.